오늘은 멀리 가지 않고도 서울 도심에서 트레킹을 즐길 수 있는 곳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지하철만 타고도 쉽게 찾아갈 수 있는 트레킹 코스입니다. 어느새 아침 저녁으로는 제법 선선한 바람도 불고 이제는 열대야도 사라지고 가을이 다가오는 느낌이네요. 오늘 트레킹 코스는 지하철역에서 나가면 바로 시작되는 곳으로 서울 도심 외곽을 걸으면서 색다른 경험도 해볼 수 있고 지난달에 새롭게 개장한 서울시 최초의 자연휴양림도 둘러보고 특이한 전망대의 비밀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지하철 사 호선의 불암산역입니다. 불암산역 삼 번 출구로 나가서 바로 왼쪽으로 향합니다. 참 불암산역은 구 당고개역으로 착오 없으시길 바랍니다. 아직도 당고개역의 흔적들이 곳곳에 남아있더군요. 불암산역 삼 번 출구에서 이백 미터쯤 걸어가면 오른쪽으로 횡단보도가 나오는데요. 횡단보도를 건너면 당고개 공원에 도착합니다. 여기서 오른쪽 공원 입구로 향합니다. 공원 입구에는 서울둘레길 안내도가 보이는데요. 여기서 서울둘레길 주황색 리본과 화살표를 따라가시면 됩니다. 오늘 걸어볼 트레킹 코스는 서울둘레길 이 코스로 조용히 혼자서 걷고 싶을 때 가끔씩 찾는 코스입니다. 오늘도 변사또랑 함께 천천히 한번 걸어보실까요? 당고개 공원 중간쯤에서 오른쪽에 계단으로 올라갑니다. 서울둘레길을 소개해드릴 때마다 말씀드렸지만 표지판과 주황색 리본과 화살표가 곳곳에 설치되어 있어 찾아가는 길은 걱정을 안 하셔도 됩니다. 계단이 끝나면 덕암정 정자가 보이는데요. 덕암정 앞을 지나 왼쪽으로 올라갑니다. 길을 건너면 계단 앞에 도착합니다. 처음부터 상당히 긴 계단이 시작됩니다. 위쪽을 쳐다보면 아찔하지만 매미소리 들으면서 천천히 올라가다 보면 계단도 금방 끝이 납니다. 여기서 서울둘레길 표지판과 주황색 화살표를 따라 오른쪽으로 계속 올라가시면 됩니다.
조금 올라가면 서울 둘레길 일 코스가 끝나고 이 코스가 시작되는 당고개 공원 갈림길에 도착합니다. 오늘 걸어볼 코스는 서울 둘레길 이 코스로 이 코스가 끝나는 상계 나들이 철쭉동산을 지나 불암산 전망대를 거쳐 상계역에서 마무리할 예정입니다. 총 걷는 거리는 십 킬로미터 정도이고 소요시간은 약 네 시간 정도 예상합니다. 서울 둘레길 이 코스는 오르막 내리막길이 많아서 지루할 틈이 없는 재미있는 코스입니다. 계단이 많아서 조금 힘들 수도 있는 코스이기도 한데요. 하지만 누구의 방해도 받지 않고 오롯이 혼자서 트레킹을 즐기고 싶으시다면 서울 둘레길 이 코스에서 혼자만의 시간을 가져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저는 계절마다 가끔씩 이곳을 찾고는 하는데요. 걷고 나면 왠지 모르게 편안함을 느끼는 곳입니다. 이렇게 계단을 오르면 금세 또 흙길이 나오고 오르막길이 끝나면 다시 평지길이 나오고 주변에 울창한 숲에서 불어오는 바람과 향기로운 숲내음은 몸과 마음이 치유되는 느낌입니다. 쉬지 않고 울어주는 매미소리 들으면서 걷고 나면 도시에서 쌓인 스트레스 다 풀고 돌아가고는 합니다. 계속 걷다 보면 서울 둘레길 이 코스의 명물인 거인 손자국 바위를 만나게 됩니다. 서울 둘레길 일 코스에 있는 거인 발자국 바위와 연계해서 이곳의 바위를 거인 손자국 바위라고 부르는데요. 옛날 수락산에 살면서 산을 오르는 사람들을 지켜주던 거인이 개발의 영향과 수락산이 파괴되고 마을 공동체가 해체되자 수락산을 버리고 떠났다는 전설이 전해져 내려오고 있는 바위입니다. 전해지는 전설은 자연생태계의 보존과 마을 공동체 회복이라는 가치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거인 손자국 바위를 뒤로하고 다시 출발합니다. 서울 둘레길 이 코스는 불암산역과 상계역 주변을 크게 돌아가는 코스인데요. 혹시 트레킹이 힘드실 때는 언제든지 불암산역이나 상계역으로 빠져 트레킹을 마무리하실 수가 있습니다.
당고개 공원 갈림길에서 한 시간쯤 걸었을까요? 오른쪽 아래로 주차장이 보이기 시작하는데요. 이곳은 노원 수락산 동막골 자연휴양림의 주차장입니다. 영상 초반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오늘은 노원 동막골 자연휴양림 노원휴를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서울 둘레길 이 코스를 찾은 이유이기도 합니다. 노원휴가 어떤 곳인지 꼼꼼하게 돌아보고 서울 둘레길 트레킹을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이 바로 모든 것은 숲으로부터 온다 라는 취지로 꾸며진 서울시 최초의 수락산 동막골 자연휴양림 수락휴입니다. 지하철 사 호선 불암산역에서 일 점 육 킬로미터의 거리에 위치하고 있어 걸어서도 이동이 가능한 곳입니다. 주요 시설로는 방문자 센터와 개별 숙박동이 있고 트리하우스, 레스토랑 및 카페테리아 등으로 구성되어 있어 하룻밤 자연 속에서 쉬었다 가기에 아주 좋은 곳입니다. 모든 객실이 예약이 치열하지만 특히 가장 위쪽에 있는 트리하우스는 하늘의 별 따기만큼이나 어렵다고 합니다. 이곳은 객실에 티비도 없고 취사 공간도 없다고 하는데요. 그저 자연과 함께 자연 속에서 호흡하는 것이 이곳의 취지라고 합니다. 취사를 할 수 없는 대신 방문자 센터 바로 옆에 있는 홍신의 시즌 서울 레스토랑에서 식사를 하실 수 있습니다. 메뉴도 많고 창밖으로 펼쳐지는 멋진 풍경 바라보면서 식사와 편안한 휴식을 즐길 수 있습니다. 중앙의 도로를 기준으로 왼쪽은 별빛 정원과 오른쪽은 하늘 정원과 햇살 정원으로 나눠지는데요. 이곳은 도로 오른쪽에 자리 잡고 있는 햇살 정원입니다. 침대 머리맡에서 밤하늘의 별빛을 바라보면서 고요한 자연 속에서 하룻밤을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위쪽으로 올라가면 별빛 정원이 자리 잡고 있는데요. 이곳에 세 동밖에 없는 가장 예약이 치열한 트리하우스입니다. 지상 십사 미터의 높이에 지어진 호텔급 시설로 별을 바라보면서 낭만을 느껴볼 수 있는 곳입니다.
예약 방법은 산림청 홈페이지 손나들이 이 접속 후 선착순으로 가능한데요. 노원 구민한테는 우선권이 주어지며 노원 구민은 십 퍼센트 할인이 된다고 합니다. 매달 칠 일 오후 두 시부터 구 일 오후 여섯 시까지인데요. 예약 시작 삼 분 만에 마감이 될 정도로 폭발적인 관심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트리하우스 위에서 바라본 자연휴양림의 풍경입니다. 바로 위쪽에 있는 수락산 동막골 무장애 산책길에서 여유있게 산책을 즐길 수도 있습니다. 주변에 있는 사찰도 둘러볼 수 있고요. 서울 도심 속에서 온전히 자연과 함께 호흡하면서 노원휴에서 가족들과 함께 하룻밤 아름다운 추억 한번 만들어 보고 싶네요. 입구로 내려와서 다시 서울 둘레길 트레킹을 시작합니다. 동막골 자연휴양림을 지나면 큰 길을 조금 걷게 되는데요. 정면으로 보이는 고가도로는 수도권 제일 순환 고속도로입니다. 불암산역은 여기서 일 킬로미터 정도 계속 직진하시면 되고요. 서울 둘레길 이 코스는 주황색 리본과 화살표를 따라 왼쪽으로 올라가시면 됩니다. 계단만 올라가면 다시 울창한 숲속길이 시작되는데요. 수도권 순환 고속도로 구간을 지나는 동안 자동차 소리 때문에 조용히 걸을 수 없다는 점은 감안하셔야 됩니다. 계단이 끝나고 숨 좀 돌리려고 하는데 웬 곰 같은 놈이 보이는데요. 진짜로 깜짝 놀랐습니다. 목줄을 보니 키우던 개 같은데 너무 무섭게 생겼네요. 놀란 가슴 진정시키고 이번에 도착한 곳은 덕능고개입니다. 아래로는 자동차들이 지나다니는 도로인데요. 이곳이 수락산과 불암산의 경계입니다. 앞에 보이는 계단만 올라가면 수락산 구간은 끝이 나고 불암산 구간을 걷게 됩니다.
지금은 불암산 구간을 걷고 있는 중인데요. 매미들은 여전히 쉬지 않고 계속 울어주고 트레킹을 즐기는 사람들의 발걸음을 한결 더 가볍게 해주네요. 이번에 도착한 곳은 연인 바위입니다. 사람 모양의 바위가 서로 붙어있는 모습이 마치 사랑하는 사람이 포옹하고 있는 듯한 모습인데요. 방향에 따라서 조금씩 다르기는 하지만 여기서 보는 모습은 남녀가 서로 껴안고 키스하는 모습하고 똑같습니다. 다시 봐도 신기한 바위네요. 자연의 신비로움은 참 대단합니다. 연인 바위를 지나 조금 걷다 보면 전망대를 만나는데요. 이곳의 전망대는 서울 둘레길 이 코스에서 유일하게 볼 수 있는 전망대입니다. 모처럼 뻥 뚫린 전망대에서 멋진 경치를 감상하면서 쉬었다 갑니다. 노원구 일대와 북한산의 풍경이 선명하게 눈에 들어오네요. 전망대 바로 아래에는 작은 채석장 표지판이 세워져 있는데요. 조금 전에 쉬었던 전망대를 비롯해서 이곳은 돌을 캐던 채석장 자리였다고 합니다. 지금은 작은 돌탑과 깨진 바위들을 쌓아 만든 석조 조형물이 독특한 분위기를 만들어내고 바닥을 평평하게 만들어 둘레길을 걷는 사람들이 쉬었다 갈 수 있는 휴식 공간이 되어주고 있습니다. 당고개 갈림길에서 세 시간쯤 걸었을까요? 상계 나들이 철쭉동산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상계나들이 철쭉동산은 조금 후에 돌아보게 돼 불암산 철쭉동산처럼 많이 알려지지는 않았지만 이곳도 조용히 돌아보기에 아주 좋은 곳입니다. 상계나들이 철쭉동산 정자를 지나 조금 걸어가면 서울 둘레길 이 코스는 끝이 나고 삼 코스가 시작되는 상계나들이 철쭉동산 갈림길에 도착합니다. 여기서 트레킹을 마무리하실 분은 오른쪽 불암산역으로 내려가시면 됩니다. 오늘 코스는 삼 코스 화랑대역 방향으로 계속 걸어갑니다.
상계 나들이 철쭉동산에서 삼사십 분쯤 걸어가면 여러 갈래 갈림길이 나오는데요. 왼쪽은 불암산 정상으로 올라가는 길이고 직진하면 서울 둘레길 삼 코스 화랑대역 방향으로 가는 길입니다. 오늘 코스는 오른쪽 불암산 힐링타운으로 내려갈 건데요. 불암산 힐링타운은 여러가지 정원문화 복합 커뮤니티 공간으로 서울시민 누구나 찾아와서 편하게 쉴 수 있는 공간입니다. 처음 만나는 곳은 불암산 전망대입니다. 높이 십 미터의 전망대로 불암산 힐링타운의 명소인 나비정원에서 나비가 날아오르는 것을 형상화했다고 하는데요. 이천이십일 년 문화체육관광부가 주최하는 대한민국 공간문화대상에서 장관상을 수상했다고 합니다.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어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전망대에 올라갈 수 있습니다. 엘리베이터 문이 열리는 순간 기가 막힌 풍경이 펼쳐집니다. 가까이 불암산부터 수락산과 도봉산, 자운봉도 볼 수 있고 북한산의 백운대와 보현봉까지도 선명하게 다 볼 수 있습니다. 북악산과 북서울 꿈의 숲은 물론 멀리 남산과 영축산과 천장산, 관악산, 청계산까지도 다 볼 수 있고 롯데월드타워까지 파노라마처럼 펼쳐지는 풍경은 보는 사람들로 하여금 감탄을 자아내게 합니다. 불암산 전망대를 뒤로하고 다음 목적지로 향합니다. 지금 걷고 있는 산책길은 불암산 전망대와 불암산 철쭉동산까지 이어지는 무장애 산책길인데요. 기존의 등산로에 무장애 데크길을 조성해 휠체어와 유모차도 쉽게 전망대까지 다녀올 수 있습니다. 불암산 힐링타운은 불암산 철쭉동산과 나비정원, 산림치유센터와 조금 전에 지나왔던 불암산 전망대 등 볼거리가 다양한 곳으로 많은 사람들이 찾는 곳입니다. 전망대에서 십 분쯤 내려가면 불암산 힐링타운의 대표적인 명소 불암산 철쭉동산에 도착합니다.
불암산 아래로 펼쳐지는 철쭉동산은 봄, 여름, 가을, 겨울 어느 계절에 오셔도 멋지고 아름다운 풍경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봄에는 만개한 철쭉꽃이 장관을 이루고 여름에는 보시는 것처럼 녹차밭이라도 보는 듯한 초록초록한 풍경은 가만히 서 있기만 해도 힐링이 저절로 되는 곳입니다. 가을에는 아름답게 물드는 단풍과 겨울에는 아름다운 설경을 구경할 수도 있고요. 불암산 아래에 자리 잡고 있는 불암산 힐링타운은 천혜의 자연이 만들어낸 명소임에 틀림이 없는 것 같습니다. 불암산 힐링타운은 상계역에서 도보로 이십여 분 거리에 있어 대중교통으로 찾아오기도 쉬운 곳입니다. 주말이면 가족들이 많이 방문하는 곳인데요. 아이들하고 방문하셔서 정면에 보이는 나비정원에서 멋지고 아름다운 추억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 불암산 힐링타운까지 돌아보고 상계역으로 향합니다. 불암산 힐링타운 입구에서 아파트 사이길로 오 분쯤 걸어가면 큰 길에서 대게나라 식당을 끼고 오른쪽 상계역 방향으로 향합니다. 불암산 힐링타운에서 이십 분쯤 걸어가면 고가도로가 지나가는 큰 도로에 도착합니다. 대호프라자 상가 건물을 끼고 오른쪽으로 돌아서면 대호프라자와 삼 번 출구라고 쓰여져 있는 계단이 보이실 겁니다. 이곳이 바로 오늘의 트레킹을 마무리할 지하철 사 호선 상계역 삼 번 출구입니다. 오늘은 서울 둘레길 이 코스의 수락산 동막골 자연휴양림, 노원휴와 불암산 힐링타운까지 걸어보았는데요. 오늘 트레킹은 어떠셨나요? 오늘 트레킹도 만족하셨길 바랍니다. 오늘 트레킹은 여기까지입니다. 여행 계획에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일 호선 열차가 수 있는 창로, 창로.
행복하세요.